이제 잠시 편안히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되 힘은 빼고 자연스럽게 두 손은 허벅지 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명상을 시작합니다. 몸이 편안한지 편안하지 않은지 가만히 느끼면서 알도록 합니다. 어디에 긴장이 느껴진다면 아, 긴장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좋고 싫음 없이 지금 이 순간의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지켜봅니다. 이제 몸과 마음의 주의를 기울이면서 가만히 기다려봅니다. 무엇이 느껴지고 무엇이 알아지나요? 따뜻함, 시원함, 가려움, 어떤 감각이든 상관없습니다. 그저 알아차려지는 대상을 알고 지켜봅니다. 초보자라면 이렇게 이름 붙여봅니다. 따뜻함이 느껴지면 따뜻함, 따뜻함. 시원함이 느껴지면 시원함, 시원함. 가려움이 느껴지면 가려움, 가려움. 이름을 붙이며 그 느낌을 알고 지켜봅니다. 조금 익숙한 분들은 이렇게 상기해 봅니다. 이 느낌은 조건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자연의 현상일 뿐이다. 그저 마음이 알아차리는 대상일 뿐이다. 느낌이 사라지면 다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배가 부풀고 꺼지는 움직임을 알고 지켜봅니다. 이제 배 호흡을 바라봅니다. 조절하려 하지 말고 그저 자연스럽게 두세요. 배가 부푸면 부품, 배가 꺼지면 꺼짐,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되뇌며 지켜봅니다. 익숙한 분들은 말 대신 그저 배의 움직임을 알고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생각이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생각, 계획, 상상.
그 내용 속으로 들어가지 말고 생각하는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초보자는 이렇게 이름 붙입니다. 생각, 생각, 망상, 망상. 조금 익숙한 분들은 이렇게 바라봅니다. 생각은 생각일 뿐이다. 마음이 생각하는구나. 핵심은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알아차리고 있는 것을 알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제 알아지는 것을 그저 알고 있으면 충분합니다. 몸이 앉아있고 배가 일어나고 사라지고 생각이 지나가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그저 알고 있음 그 자체로 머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려지는 대상을 느낌이든 호흡이든 생각이든 소리이든 몸과 마음에서 느껴지고 알아진 무엇이든 알고 지켜봅니다. 배의 움직임이 느껴지면 이를 알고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몸의 느낌이 알아지면 이를 알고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생각이 알아지면 이를 알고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생각이 사라지면 다시 배의 움직임으로 돌아와 이를 알고 지켜봅니다. 이렇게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제가 종을 치면은 좌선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눈을 뜨겠다는 마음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눈을 떠봅니다. 어떠세요? 이제 바른 견해로 대상을 바라봅니다. 지금 마음이 무엇을 알고 있나요? 호흡, 감각, 소리, 생각, 감정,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그저 느껴지고 알아지는 대상을 있는 그대로 알고 지켜보십시오. 하나의 대상에 머무르지 않고 마음이 다른 세상을 향하면 그것을 알고 지켜봅니다. 이것은 알아지는 대상일 뿐이야 모든 것은 자연의 이치대로 일어나고 사라진다. 그렇게 알고 알고 하면서 지켜봅니다. 무엇이 일어나든 그 일어남은 자연의 법칙에 따른 것입니다. 모두 대상일 뿐입니다. 대상과 아는 마음은 함께 일어났다가 함께 사라집니다. 그저 이 흐름을 지켜봅니다.
이제 잠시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지금 마음이 무엇을 알고 있지? 혹은 아는가 하고. 그저 알고 있음, 그것이 깨어있음입니다. 잠깐 일 분 정도 바른 견해로 대상을 지켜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눈을 뜨겠다는 마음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천천히 눈을 뜹니다. 오늘의 이 깨어있음과 평안이 당신의 하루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